반갑습니다. 스타로스 성경연구원 성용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속으로 걸어가기 소선지서 요약 정리하는 시간으로 오바댜 선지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선지서 요약 정리 오바댜입니다. 오바댜 1장 3절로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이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정말 이 오바댜는 에돔 족속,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 에돔 족속들이 정말 마음이 교만했던, 아주 교만했고 이 높은 곳에 살면서 바위 틈에 거주했다 하는 것이요. 그래서 아무도 이 세상 어떤 누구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 하는 것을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께서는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하나님 그리 말씀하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오바댜서는요, 에돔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회개하지 않으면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열왕시대 선지서를 계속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바댜는 어디쯤 위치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 있고 알아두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오바댜서는요, 이 남쪽 유다 요시야 시대, 이때 오빠가 나스바, 오바댜, 나훔, 스바냐, 이 여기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소선지서 지금 정리하면서 제일 처음에 호세아 했죠. 그리고 호세아, 요엘, 그리고 아모스까지 하고 오늘 네 번째로 오바댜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는요, 남북 이스라엘이 722년에 멸망을 당한 후에 남쪽 유다만 남아있을 때, 그때 이제 바벨론이 일어나서 바벨론 제국이 세워지기 직전에 있었던 그런 상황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는 오바댜를 통해 가지고 에돔을 향해서 멸망과 심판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바댜 배경과 기록 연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바댜 1장 1절에서는요, 오바댜가 받은 묵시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바댜서는요, 에돔, 에서의 후손들이죠. 그 에돔의 죄를 하나님 심판하시겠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형제 나라였던 이스라엘, 야곱의 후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는 바로 쌍둥이 형제였잖아요. 그러니까 에돔과 이스라엘은 사실은 형제 나라인데, 형제 나라이면서도 한 형제와 다름없는데 너희들이 형제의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지금 멸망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이 저질렀던 악이 너무 심하다 하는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바댜서가 기록된 것이 언젠가 하는 것이 사실은 관건이죠. 근데 어떤 분들은요, 800년대, 주전 800년대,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600년대를 이야기를 합니다. 600년대 초. 근데 저는 600년대 초가 맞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예레미야 49장 16절에 보면은 이 오늘 오바댜 그 선지서와 동일한 말씀이 있거든요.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 49장에는요, 그 에돔에 관해서도 하나님께서 멸망을 선포하고 지금 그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언제 사람이냐? 바로 요시야 때부터 예루살렘 멸망, 유다가 멸망당할 때까지 주전 586년까지 그 이후로도 살아남았죠. 그러니까 그 600년대 초부터 580년대까지, 뭐 자관 이때 예루살렘 멸망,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사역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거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렇게 예언을 했다는, 에돔을 향해서 예언을 했다는 것은 이때까지 이 에돔이 존재를 했단 말이에요. 존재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600년대 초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좀 잠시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이 바로 지금 이 표시된, 이 파랗게 표시된 사해 왼쪽 편에 지중해 사이에 있는 것이 이스라엘이죠.
그런데 그 지금 페트라, 에돔은 어디 있는가 하면은 바로 이곳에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페트라가 바로 에돔 족속들의 본거지입니다. 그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돔을 가려면은 이 바위 협곡을 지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바위가 양쪽으로 굉장히 높이 서 있고 그 가운데로, 바위 가운데로 길이 나가 있는데 높이가 최고 100m 되기도 하고 이 길이가 무려 1.2km나 이상이 되는 그런 곳이고, 폭이 넓은 데는 좀 넓지만은 좁은 데는요 폭이 2m가 밖에 되지 않는, 그러니까 말 두 필이 겨우 지나갈 정도밖에 여유가 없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난공불락의 성에 거주함으로써 그들이 교만했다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심판을 너희들도 내가 반드시 끌어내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 에돔 페트라를 진입하는 그런 초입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페트라를 지나가려면 이런 양쪽에 있는 높은 바위산을 통과한다는 거죠. 그 바위와 바위 사이에 이렇게 좁은 길이 나가 있는데 이 길을 무려 한 1.2km 정도를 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에돔은 페트라입니다. 바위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높은 높이가 최고로는 뭐 수십 메다에서 100m가 넘는 것도 있다, 그렇게 지내주고 있습니다. 자, 말이 지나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좁은 곳에는요, 여기는 아마 제일 좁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2m가 폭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군들이 오더라도 이곳을 통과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겨우 말 두 필을 왔을 때 어떤 그 대군도 에돔을 물리칠 수 없다, 정복할 수 없다, 그런 것을 이제 저들이 자랑 삼아서 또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교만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위 높이가 무려 100m가 되는 것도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수십 미터, 30m, 50m 이런 것은 기본이고요. 그렇게 그런 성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협곡을 다 나오고 나면은 이런 아주 뭐 신전 같은 것도 있고 그들이 거주하는 이런 곳이 나타난다 하는 것이죠.
자, 이름으로써 오바댜가 여러 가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지형적으로 교만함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1장 3절에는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너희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그렇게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자, 두 번째는 그들은 재물이 풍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돔 족속들이 거주하는 곳, 그곳은 옛날부터 다니던 그 대상들, 아라비아 그 대상들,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 요충지가 돼가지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또 물을 공급할 수 있고 받을 수 있고 하는, 그럼으로써 많은 재물을 가지게 됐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재물이 많음으로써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5절에요. 혹시 도둑이 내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정말 나중에 이 에돔의 그 유적들을 살펴봤을 때 정말 하나도 남은 것이 없어서 완전히 그런 지형들밖에 없었더라 하는 것이죠. 자, 그들은 많은 동맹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충지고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고 그런 게 부유하고 이러니까 그 주변에 있던 그런 동맹들이 서로서로 약조를 해서 이렇게 서로서로 다 좋은 것 같이 전부 다 내 편인 것 같고 내가 위험하면 다 나를 위해서 헌신할 것 같았지만은, 그러나 7절에 보니까요, 너와 약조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그러니까 약조했고 맹세했던 그들, 도와주겠다 하던 그들이 도리어 이 에돔을 팔고 에돔이 망하게 하고 속이고 먹을 것을 뺏어먹고 이렇게 함정을 파는 자들로 된다는 것이죠. 참 사람들이 어리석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각이 없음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곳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임으로써 지혜 있는 자들도 많이 모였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들은 가진 부와 그리고 지리적 여건, 그리고 또 지혜 있는 사람들, 지혜자들이 많이 모여 그것이 교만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해버리겠다는 거죠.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을 다 멸해버리겠다고 하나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 에돔이 여러 가지 너무 악한 죄들이, 포악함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1장 10절을 보시면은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그러니까 그 형제 나라 야곱, 이스라엘에게 포악함을 드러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영원히 멸절되고 다시는 세워지지 않는 그런 나라가 에돔이 될 것이다 말씀하죠. 11절에도요. 내가 멀리 있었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그래서 재물을 뺏어가고 할 때 이 에서의 후손들, 이 형제 나라, 이 에돔이 그 이방인들 똑같이 제비 뽑고 할 때 그들도 그곳에 참여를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뺏어가고 했던 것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보시겠다는 거죠. 12절에도요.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형제 나라가 이스라엘이 유다가 패망하는데 이들은 기뻐했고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 입을 크게 벌리면서 즐거워했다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은 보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하면은 형제가 아니라 하는 것을 말씀하며 그들의 죄를 기억한다는 거죠. 13절에도요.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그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그 형제 이스라엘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재물까지 뺏어가고 하는 그런 것을 하나님 보셨다는 거죠. 14절에도요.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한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그래, 적어도 형제인데 내 거리에 서서 사람들이 막 내 형제가 도망가는데 그것을 잡히도록 탁 막아가지고 길을 막아가고 방해를 하면서 잡혀가게 한다. 또 고난을 당할 때 또 숨어있는 사람들을 다 원수에게 다 넘겨버린다는 거죠.
그런 포악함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포악의 결과가 무엇이냐? 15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네가 형제 이스라엘에게 행한 그대로 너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너무 연약해 보이고 너무 없어 보이고 도저히 일어설 것 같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17절에요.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니, 시온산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피할 자가 있고 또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복시켜, 야곱 족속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거죠. 18, 19절에도요. 야곱 족속은 불이 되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고, 그럼 이스라엘은 바로 불이 됐는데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되어가지고 그들을 태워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뒤 보시니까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그렇습니다. 에서 족속에게는 남은 자가 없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날에는 그 에서의 산, 그 평지, 작은 블레셋 땅, 모든 그런 것들, 하나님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들을 하나님 가만두지 않고 다 멸해버리겠다 하는 것이죠. 자, 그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한 구원을 주시겠다. 마지막에 말씀합니다. 20절과 21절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하나님께 속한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시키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런 정말 암울하고 도저히 가능성이 없고 낙담할 수밖에 없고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스라엘의 처지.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 회복시킨다는 거죠. 그러나 그와 반대로 형제의 나라가 괴롭힘을 당하고 멸망당할 때 앞장서고 그들이 잡히게 하고 막아서고 했던 그 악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에돔 족속을 완전히 멸해버림으로써 하나님의 그 예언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겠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 오바댜를 통해서 우리가 간단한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이 오바댜서, 그러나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의 언약과 또 그리고 우리가 형제라 하면서 우리 같은 하나님 백성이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또 그들을 대접하고 또 대하면서 살아야 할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짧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오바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모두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